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입니다. 경북도민 일보에서 포항 장성동 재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현금청산자 보상협의가가 공표가 됐는데, 정상적인 건물은 평당 80만원 정도인데 무허가 건물이 170만원에 이른다. 이래서 보상협의가 자체가 근거도 없고 시세에 맞지 않아서 이거를 현실적으로 보상을 해달라고 400여 명이 지금 집단투쟁을 예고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보상협의가를 너무 적게 받으신 분들 많이 속상해 하실 수도 있는데, 재개발 현금청산 같은 경우에는 보상협의에 응하지 않으시면 조합에서 수용재결 절차를 거치게 되고, 수용재결에 나온 보상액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하시거나 이의재결을 거친 후에 또 이제 보상금 증액 소송이라는 행정소송 절차를 거치고 있습니다. 수용재결, 이의재결 행정소송을 통해서 보상금 증액을 이루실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평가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재개발은 일단 공익사업법에 의한 보상평가가 이루어지고, 공익사업법에 의한 감정평가 방식은 그 기준일이 수용재결일 당시로 됩니다. 수용재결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 수용재결 절차에서 감정평가사가 나온 날이 아니라 감정평가 이후에 수용평가위원회에서 회의를 거쳐서 재결을 결정하는 날을 기준으로 감정평가가 이루어지는데, 사실 이 수용에서는 개발이익 배제라는 원칙 때문에 재개발 사업의 사업 시행 계획 인가일 이후의 거래 사례들은 반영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사업시행 인가 고시일 이전의 거래 사례까지만 반영이 되고, 사업시행 계획 인가일 이후 수용 재결일 사이에 이제 시세 부분은 지가 변동률이라고 해서 통계에 의한 변동률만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옆에 땅이 지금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데 내 보상평가 이게 말이 되냐, 이런 부분에 불만이 있으실 수는 있지만, 보통 이런 평가 방식 때문에 보상받는 당시에는 시세와 보상액의 차이가 좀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사업 시행 계획 인가일과 수용 재결일 차이가 많이 뭐 2, 3년, 3, 4년 난다, 그런 경우에는 그 차이가 조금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상가 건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상가 부분은 일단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이 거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지 않기도 하거니와 상가 고유의 특성이 너무 개성들이 너무 강해서 거래 사례를 적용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거래 사례도 적기 때문에 이게 올라온 시세가 내 보상평가, 감정평가에서 반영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가 보상평가에 있어서는 특히 변호사라든가 이 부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감정평가에 있어서 거래 사례라든가 지가 변동률 반영이라든가 개발이익 배제 방법이라든가 도움을 좀 많이 요구되는 케이스입니다.